짱준짱.
자, 시청자 여러분, 짱아, 짱준짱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온 스쿼드는 바로 독일 국대인데요. 자, 일단 선수 좀 한번 구경해볼까요? 독일 2021 그리고 독일 황금세대를 모두 받아주는 모습이고, 자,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와, 선수들 오버롤 평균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필립 람 같은 경우는 120에 스탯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제 최전방 티모 베르너입니다. 와, 속가 빨간맛, 그리고 골결정력 빨간맛, 슛파워 빨간맛. 실축 베르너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신상이죠. 22토츠 토마스 밀러. 자, 골 결정력 마찬가지로 120에 빨간맛 나와주고, 라움도이터의 그 느낌 그대로, 자, 위치 선정 128 나와주는 모습. 자, 그리고 독특하게, 자, 보통 같으면은 이제 고레츠카를 사용하겠지만, 자, 슈바인슈타이거 지금 들어와져 있는 모습. 자, 요즘 메타에 맞는 중거리 맛있게 한번 기대해 볼만 할 것 같습니다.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네요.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인 팀. 맞죠. 자, 시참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탈리아 국대와 독일이 만났습니다. 자, 이탈리아 국대와 독일.
정말 볼만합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위쪽 토마스, 필립 람 쪽.
공간 연주자 라움도이터 토마스 뮐러입니다.
자, 찔러주고.
최고의 올라운드.
야, 뭐야!
앞서 나갑니다.
야, 하베르츠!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하베르츠에, 와. 주춤주춤 양각! 바로 가져갑니다.
두
I18 월드컵 떨어진 이탈리아의 반격슛.
엄마!
공격하던 선수는 너무 아쉽게
월드컵 못 나간다고 저것도 안 들어가네.
움직이는 칼리아렐라.
자, 수비는 어떨까? 자, 크리스찬 귄터.
칼리아렐라 있는
오, 야! 야, 슈바인슈타이거!
필립 람의 터치. 크로스 찬스죠.
어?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부탁한다. 베르너 넣어줘.
어이어이, 맡겨주라고. 얼라라.
와!
와, 저게 안 들어가네.
야, 밀러! 그리고 베르너! 아이고, 까비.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보입니다. 슛!
야! 아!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자, 하베르츠 쪽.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야, 베르너 혼자 뭐해?
일어나고 있었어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전반.
우와!
오, 베르너! 베르너 빨라요! 아! 베르너!
야, 베르너야, 진짜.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베르너 새끼 답답해서 뒤지겠다. 내가 넣는다.
드락슬러! 그렇지, 그렇지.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진짜
안키모지?
약간 무서운데?
자, 오늘 평가전을 함께 하실 텐데.
자, 일단은 수비 따라가주는 모습.
연결만 이성규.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자, 좋습니다.
드락슬러의 공간. 율리안 드락슬러, 장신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유연한 선수죠.
아이고, 야, 벌써부터 슬라이딩 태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은어야, 입 벌려라. 맛있는 패스 들어간다.
멍멍 잘 먹겠습니다.
자, 베르너야, 드디어!
속공입니다.
드디어 기회 오냐? 뭐해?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어!
컨트롤. 홍철의 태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야, 베르너 드디어! 야, 진짜 베르너가 드디어 골을 넣었습니다. 와, 씨.
득점합니다. 경기를
자, 오, 티모 베르너 움직임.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엄마, 어!
라인 브레이킹.
야, 베르너!
자, 돌파가 됩니다.
아, 이럴 수가!
슈발 이 정도면 억까 아니냐.
필립 람.
다시 위쪽. 자, 중앙 쪽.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드락슬러! 후멜스 위쪽. 하베르츠!
기가 막힌 골이
와, 하베르츠야말로 진짜 스트라이커가 아닌가. 여러분, 베르너 쓰지 말고 하베르츠 쓰세요.
안키모지?
자, 선수 총평 들어가겠는데요. 자, 일단 베르너 침투 움직임 상당히 좋다. 연계 무난하다. 가성비 쓰레기다. 아니, 결론 비추 별 한 개 드리겠습니다. 절대 쓰지 마세요. 하베르츠, 이 남자 인게임 7초 잘생겼다. 잘생긴 값 한다. 연계면 연계, 골 결정력이면 결정력, 수비 가담이면 수비 가담. 그야말로 팔방미인. 무조건 추천합니다. 꼭 쓰세요. 자, 22토츠 뮐러. 이 남자 연계가 심상치 않다. 그리고 크로스 상황에서 생각보다 이제 위치 선정을 아주 잘해주고 있는 모습을 좀 많이 봤습니다. 자, 하지만 중거리가 다소 아쉬운 부분 4개 주고 싶습니다. 근데 가격값을 한다고 딱 치면은 딱 그 정도 가격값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 드락슬러. 말해 뭐해. 피파가 사랑한 남자. 그냥 쓰자. 별 4개 반 주겠습니다. 필립 람과 슈슈. 중원에서 생각보다 든든한 모습을 보여준다. 특히 예상 외의 수비력과 예상 외의 공격력. 자, 독일 황금세대를 챙기면서 동시에 예상 외의 중거리 능력을 좀 갖췄기 때문에 상당히 위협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죠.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별 4개 정도 주고 싶습니다. 자, 그 외에는 진짜 다 무난하다. 한 별 3개 반 정도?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밸런스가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괜찮은 그런 팀이었죠. 베르너 제외! 진짜 베르너 제외 다 추천하고 싶습니다.
베르너는 절대 쓰지 마!